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갖고 오른뺨을 때리거든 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한 말을 듣지 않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한 사람을 대적하지 말아라. 누가 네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도 돌려대어라. 너를 고소하여 속옷을 빼앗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겉옷까지 주어라. 누가 네게 억지로 오리를 가자 하거든 십리를 가주어라. 네게 요구하는 사람에게 주고 꾸어 달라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말아라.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산상수훈 가운데서도 저희들이 뭐 여러 가지 매체나 이런 것을 통해서 많이 들어본 적이 있는 그런 말씀들일 거예요. 오른뺨을 때리거든 누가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도 돌려대어라. 이런, 어, 구절에 대해서 어, 이게 성경에 있었나라고 할 정도로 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듣고 익숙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구절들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이러한 행동을 또 실천할 것을 요구하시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어, 이 부분을 지키기가 쉽지 않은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 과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산상수훈의 말씀을 계속 보고 있는데, 어, 큰 흐름을 갖고 우리가 산상수훈의 말씀을, 어, 보는 것을, 어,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산상수훈의 하나하나의 그, 어, 예수님이 주시는 법들이 사실 우리들이, 어, 지키기가 쉽지 않은 부분일 뿐더러 율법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가르침입니다. 그 가르침 안에는 큰 흐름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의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의롭게 되지 못하고 오히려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사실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서 어, 오늘 본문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말해두지만 너희 생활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보다 의롭지 못하면 너희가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율법에 대해서 새로운 해석을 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어, 볼 수 있고요. 다음 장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한마디로 산상수훈에 나와 있는 말씀들을 정의해 주세요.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 전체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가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주신 이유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율법을 그림자처럼 주신 것이기 때문에 율법에 우리가 어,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의 의를 어, 구하는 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이 예수님께서 주어주신 산상수훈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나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 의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생각을 갖고 예수님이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는 그 말씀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읽어보고 또 풀어간다면 그 안에 담겨있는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 구절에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라고 하는 그런 율법에 대해서 너희가 들어보았지 않느냐라고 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신데, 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라고 하는 이 구, 어, 율법은 구약 레위기나 출애굽기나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기 이웃에게 상처를 입혔으면 피해자는 가해자가 입힌 만큼 그 가해자에게 상처를 입혀라. 부러뜨린 것은 부러뜨린 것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상처를 입힌 사람은 자기도 그만큼 상처를 받아야 한다. 그래서 똑같이 어, 당한 만큼 보복을 한다라는 그런 개념의 법이지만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어, 너무 좀 어, 잔인하거나 너무하다 싶을 정도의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을 주신 어, 기본적인 목적은 뭐냐면 강자한테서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공평과 정의의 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나라에서 실현되어질 그런 공평과 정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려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라고 이렇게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그런데 그 당시에 사실 약자는 강자한테 대항할 힘이 없는데 강자가 약자에게 어떠한 상처를 입혔을 때 강자는 그 약자에게 자기가 당한 상처 이상으로 더 갚아줄 수 있는 그런 힘과 권세나 능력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오히려 강자에게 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만큼만 갚아라 라고 하는 그런 법률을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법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오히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고 계십니다. 누가 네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도 돌려대어라. 그리고 또 너를 고소하여 속옷을 빼앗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겉옷까지 주어라. 그리고 누가 네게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거든 십리로 가주어라.
그리고 내게 요구하는 사람에게 주고 꾸어 달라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런, 어, 결론의 말씀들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른뺨이나 왼뺨을 돌려대거나 속옷이나 겉옷, 또 오리를 가거든 십리까지 가주어라. 또 하나하나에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속들 뜻도 있지만 전반적인 전체적인 그림을 우리가 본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은 내게 요구하는 사람에게 주고 꾸어 달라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런, 어, 말씀으로, 어, 우리에게 새로운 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삼십구 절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한 말 율법을 너희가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하면서 악한 사람을 대적하지 말아라 라고 먼저 서두에, 어, 단언하시면서 그 뒤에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도 돌려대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내게 요구하는 사람에게 주고 꾸어달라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 전체적으로 보면 악인과 의인을 서로 이렇게 대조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악한 사람을 대적하지 말아라 하면서 마지막 사십이 절에서는 내게 요구하는 사람에게 주고 꾸어달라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말라라 라고 하셨는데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악인은 돈을 빌려 쓰고도 갚지 않지만 의로운 사람은 은혜를 베풀고 주기를 좋아한다. 사십이 절에 나와 있는 그 사람이 내게 요구하는 사람에게 주고 꾸어달라는 사람에게 거절하지 않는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악한 사람과 의인을 서로 대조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어, 구조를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른뺨을, 어, 막 때리거든 왼뺨도 돌려대어라 하면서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 말씀을 성취하신 분이 바로 다름 아니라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바짝 다가서서, 예수님께 바짝 다가서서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조롱하며 예수님의 뺨을 후려쳤다 하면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어, 예수님에게 그 조롱하면서 예수님의 뺨을 때리고 있는 그런 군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에도 보니까 군인들은, 어, 이것 예수님의 겉옷, 어, 옷입니다. 이것을 찢지 말고 제비를 뽑아 갖기로 하자 하고 서로 말하였다. 이것은 그들이 내 겉옷을 서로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습니다 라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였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지금 어, 뺨이나 겉옷이나 속옷, 오리를 갈 때 십리까지 가주어라 하는 그 말씀 자체 안에는 지금 예수님께서 그 어, 주신 법을 몸소 실천하고 몸소 겪으면서 우리에게 그 삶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을 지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에 있는 말씀 하나하나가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실천하고 예수님이 실제로 보여주시면서 율법을 통해서는 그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새롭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얼마나 전적으로 무능하고 부패하고 죄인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너희가 죄인이지만 내가 그 의를 하나님 나라에 다다를 수 있는 그 의를 내가 몸소 지켜가면서 어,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주신 그 말씀을 지켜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말, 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 산상수훈의 말씀을 지켜가면서 우리의 의를 대신하여 그 의를 이루고 계신데, 로마서 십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힘을 씀으로써 하나님의 의에는 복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바로 율법을 말하는 거거든요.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우리는 그것을 지킬 수 없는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율법의 끝마침이 되셔서 모든 믿는 사람에게 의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 산상수훈에서 율법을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그러한 율법을 들었지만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율법을 내가 이제는 다 지키고 완성해서 율법의 끝마침이 되셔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의가 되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그 새로운 율법 자체도 사실 우리는 더 지키기가 어려운 것이고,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진짜 전적으로, 전적으로 부패하고 그것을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라는 거 하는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된다라는 사실을 더욱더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우리가 더 힘써 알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깨닫고 알아가야 되는 사실은 호세아 육 장의 호세아 선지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서 주님께로 돌아가자. 그분은 우리를 찢으셨으나 다시 우리를 싸매 주시고, 그분은 우리에게 상처를 주셨으나 다시 아물게 하신다. 이틀 만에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사흘 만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를 주의 곁에서 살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알자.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고 애쓰자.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내가 이 법을 어떻게 지켜가지? 이 법이 너무나 힘들고 무겁고 독새와 같이 멍에처럼 느껴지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살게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더 힘써 알고 또 주님이 어떤 분신, 어떤 분이신지를 더 알려고 애쓰는 것이 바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나가야 될 그런 부분들인 것입니다. 어떻게 내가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돌려댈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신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알고, 아, 이렇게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더욱 실천해 주셔서 나를 의롭게 만들어 주셨구나라고 하는 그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아, 저와 여러분이 되었습니다. 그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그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알아가면서 깨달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